반갑습니다. 경상북도 의회 의장 고우현입니다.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새로운 희망과 도전의 한 해가 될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임인년 새해에는 도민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기를 기원드립니다. 올해도 우리 경상북도 의회에서는 행복한 경북, 도민과 함께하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 변화와 혁신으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. 올 한 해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도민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에 기쁨과 행복이 늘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. 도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